의로우신 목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누가복음 십팔 장 비유를 통해 저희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랫동안 같은 제목으로 기도했지만 눈에 보이는 응답이 없어 지치고 낙심하려는 제 마음을 주님께 아뢰옵니다. 때로는 과연 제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될까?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나? 하나님은 정말 제 기도에 관심이 있으실까? 라는 생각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저의 연약한 믿음과 부족한 인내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에게 끈질긴 기도의 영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불의한 재판관도 끈질긴 과부의 청을 들어주었는데 하물며 사랑 많으시고 의로우시며 전능하신 아버지께서 당신의 자녀인 저의 간구를 외면하시겠습니까? 주님은 저의 부르짖음을 다 듣고 계심을 믿습니다. 응답의 때가 주님께 있음을 믿고 잠잠히 기다리며 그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 저의 믿음을 연단하시고 저를 주님의 선하신 뜻으로 이끌어 가심을 신뢰합니다. 낙심의 영을 물리쳐 주시고 기도의 자리에서 떠나지 않고 끝까지 부르짖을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가장 완벽한 응답을 확신하며 인내하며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제 인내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